혹시 장로님 가능하시면 모니터 원, 투, 쓰리를 좀 내려주실 수 있어요? 모니터 원, 투, 쓰리. 네. 앞에서 울려서 그렇습니다. 자, 시편 이십삼 편 기도인데요. 이 기도가 이 세 가지 추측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윗이 죽음을 앞두고 죽기 직전에 시은 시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두 번째는 자기 아들 압살롬에게 쫓기면서 지은 시라고도 하고요. 세 번째는 어 그냥 양치기 소년일 때, 저가 음 하나님께 부르심 받기 전에 아버지께 무시받는 아들이었잖아요. 그럴 때 뭐 목가적으로 지은 시다라고 이렇게 세 가지 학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세 가지가 다 전혀 이런 찬양을 드리기가 좀 힘든 상황이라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임종을 앞두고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침상에서 죽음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임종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읽어드리는 시기도 하잖아요. 시편 이십삼 편이. 근데 여러분이 참 이제 숨을 거두면서 이런 고백할 수 있겠나? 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것도 참 놀라운 고백이고요. 아들에게 지금 자기 아들에게 목숨을 쫓김당하는 상황에서 지었다고 해도 더 놀라운 일이고요. 그리고 삶에 아무 정말 어, 자기를 인정해주는 사람이 없는 궁핍한 어리, 그냥 어, 가난한 목동의 시절에 이것을 지었다고 해도 정말 귀한 시가 아닐 수가 없다는 거죠. 그게 어떤 게 맞는지는 셋 중에 하나는 맞겠죠. 그런데 공통점은 분명히 무언가 풍성하지 않고 무언가 항상 이런 고백을 할 수 없을 때 다윗은 이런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만족과 기쁨이 과연 어디서부터 나오는 것이냐, 이걸 우리가 함께 나누고 오늘도 그 은혜를 담고 배우기 원합니다. 어, 지금 시대에 참 필요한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정말 많이 누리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미국에 있다는 게 얼마나 큰 부자 중에, 세계적으로 부자 중에 부자인지 모릅니다. 거기서 차가 있다는 거, 미국에서 차가 있다는 건 또 굉장히 소수에 속하는 부자에 속하고요. 그러면서 또 퍼스널 컴퓨터가 한 대씩 있다는 것은 또 세계에서 몇 퍼센트 안 되는 부자에 속한다고 해요. 예, 이거 없으신 분 없으시잖아요. 집에 컴퓨터 있으시죠? 차 있죠? 미국의 홈리스만 해도요, 세계에서 손꼽히는 부자에 속한대요. 미국에서 홈리스만 해도. 그런데 아, 우리가 과연 이런 고백을 하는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지 않거든요. 수만 불짜리 침대도 있죠. 요즘에 뭐 진짜 그런 침대들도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런 침대가 있다고 잠을 잘 자느냐? 그것도 아니고요. 우리가 정말 많은 것을 누리지만 감사하느냐, 기쁘냐? 절대 그것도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다윗은 어떻게 이렇게 그게 죽음을 앞두고 지은 시, 뭐 아들에게 죽임을 당하려고 쫓김을 당하면서 지은 시, 어떻게 이런 시가 가능하냐는 겁니다. 오늘 그것을 배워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 감사와 빼앗을 수 없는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다윗은 아, 하나님이 공급자이심을 굳게 믿고 공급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어, 함께 읽겠는데요. 제가 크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예, 아멘. 첫 번째, 그게 공복, 어, 여호와께서 공급자이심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양들은요, 참 놀랍게도 자기 스스로 양식을 찾아 먹을 수 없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돌보미가 필요하고 목자가 필요한 짐승이라고 합니다. 혼자 찾아서 뭘 그렇게 다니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동물이 아니고요. 또 눈도 굉장히 나빠서 오직 보이는 게 앞에 가는 양의 엉덩이만 보일 정도래요. 그러니까 앞에서 뭐 정말 사자가 어른거려도 분간을 못한다는 거예요. 먹이를 찾을 수가 없다. 그런데 이런 양을 키워본 다윗이 고백하는 게 뭐냐면, 이러한 양이라도 목자만 있으면 반드시 꼴을 먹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 모두 이 경제적인 걸 많이 걱정하잖아요. 내가 돈을 벌 수 있을까? 뭐 잡을 가질 수 있을까? 나의 노후는 과연 어떨까? 안정적일까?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는데, 사실은 다윗이 사실 하루하루를 걱정해야 되는 사람이었잖아요. 지금 우리 사무엘상을 새벽에 묵상하고 있습니다마는 하루를 내가 살 수 있을까? 하루를 얻어먹을 수 있을까? 하루를 내가 버틸 수 있을까? 매일매일 그런 삶이었지만 그의 고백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가 이것을 굳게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내가 목자였을 때 양을 그렇게 돌봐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공급하시지 않을 거냐. 이것을 우리가 믿을 때 우리가 다윗처럼 고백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장 스트레스 중에 하나가 경제적인 스트레스잖아요. 그런데 우리 빌립보서에 있는 말씀처럼 바울도 비록 가난한 교회 헌금을 모으러 다니지만 그의 마음은 항상 풍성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돈을, 헌금을 모으러 다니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풍부 의식 속에 있다. 이건 굉장한 겁니다. 우리는 반대일 수 있어요. 우리는 이미 먹고 살 만한 돈이 있는데도 마음은 항상 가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여러분, 돈을 모으고 있는데도 이런 말씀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필요한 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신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아이가 이제 one, two, three 세 명이 있었고 터울을 져서 두 명이 나왔잖아요. 근데 넷째가 나올 때는 정말 걱정되더라고요. 셋째까지는 two bed house에서 버틸 수가 있었는데 이제 넷째가 나오면 이건 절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집을 알아보니까 턱 없는 거예요. 저희가 있던 집은 아, 예, 아파트였는데 아, 이제 three bed를 알아보니까 굉장히 이 가격이 많이 뜨더라고요. 그러면서 고민되기 시작해요. 야, 이런 아파트, 이런 하우스 값을 우리가 내고 렌트를 살 수 있을까? 그런데 어느 날 이렇게 저 하시엔다 언덕을 내려오면서 보니까 가끔은 우리가 정말 좀 이, 좀 여행을 해야 돼요. 드라이브를 해야 돼요. 예. 저 언덕 밑에 오렌지 카운티가 다 보이잖아요. 저 비치길 하시엔다 이제 하버길로 이렇게 쭉 내려오시면은 오렌지 카운티가 쫙 한눈에 보이고 반짝반짝합니다. 그런데 드는 생각은, 그래, 저렇게 세상 사람들도 저기 어딘가에 집을 얻어서 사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미국에 일하라고 보내셨는데 우리에게 집 한 채, 살 집 한 채를 주시지 않겠나 하는 마음이 마음의 감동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걱정이 좀 물러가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원하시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어떻게 잘 먹고 잘 사는데, 예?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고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공급하시지 않겠습니까? 아멘. 그렇죠? 그 필요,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예, 일용할 양식을 주시리라. 필요한 모든 것을 풍성한 대로 주시리라는 것입니다. 간신히가 아니고 너희가 하나님의 일에 필요한 것을 간신히 간신히가 아니라 그 풍성한 대로 주실 것이다. 필요한 것을 주실 것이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반드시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은 우리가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공중에 나는 새잖아요. 예, 열심히 일하고 성실하게 하나님의 뜻을 찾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일하는 것보다 더 놀랍고 우리가 찾는 것보다 더 풍성한 것을, 예, 구하라, 구하는 데서 그치지 말고 다음에 찾으라는 거잖아요. 예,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도만 하고 있으면 안 되죠. 잡이 필요하면 잡을 찾아야죠. seek 해야죠. 내 짝이 필요하면 이성을 찾아야죠. 내 맨날 기도는 좋은 이성 만나게 해달라면서 동성끼리 어울리고 있으면은 안 되잖아요. seek 찾아야 되고요. 예, 우리 폴 목사님도 어, 앱에서 이렇게 찾으셨다는 거 아니에요. 예, 찾았다는 거예요. 찾았다. 예, 열심히 찾아야 돼요. 앱의 검색을 크리스찬으로 놓고. <laughs> 그래서 어, 우리, 예, 우리 집사님 형님도 예, 앱에서 만난 걸로 제가 들었거든요. 찾아야 돼요. 찾아야 돼요. 가만히 있는다고 막 나타나지 않습니다. 예, 꾸미고 찾고 나도 걸맞는 사람이 그럼 반드시 와요. 그리고 세 번째, 찾는 데서 그치지 말고 찾다가 거절당하잖아요. 그러면 뭐라고요? 닫힌 문을 knocking 하라잖아요. 두드리라. 자, 어떤 때 두드리죠? 열린 문 두드리지 않잖아요. 허공에다 <laughs> 두드릴 수 없잖아요. 이게 두드리라는 것은 내 앞에서 문이 닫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지금은 기회가 없는 것 같이 보이고 거절당하고 아니면 어, 너를 accept하지 않고 그런 일이 있더라도 믿음을 가지고 knocking 하면 언젠가 꼭 필요한 문은 열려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께서 택한 저와 여러분의 삶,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러면 염려하지 않기로. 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내 영혼을 소생시키신다. 그래요. 내 영혼을 고치시는 분이다. 언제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강아지가 강아지가 우울증에 걸리더라고요. 강아지가 우울증 걸리는 거 저는 처음 봤어요. 근데 강아지들도 우울증에 걸려요. 그러니까 이, 이 아이가 어, 뭐 밥도 안 먹고요, 먹으면 토하고요, 어, 부르르르 몸을 떨고요, 침대 밑으로 들어가고요, 막 이래요. 그러니까 온 가족이 걱정했죠. 근데 알아보니까 그게 우울증이래요. Depression이 온 거래요, 걔가. 그럼 그렇게 한다네요. 근데 다윗이 양을 키워보니까 양들도 depress, depress가 있는 거예요. Depression이 있는 거예요.
우울증이 있는 거야. 그럴 때 이스라엘의 목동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 앞에서 피리를 불고 춤을 추고, 예? 뭐 까꿍 이런 것도 하겠고. <laughs> 아니 진짜 우리가 개 앞에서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개가 그렇게 되니까 지금까지는 관심도 없다가 개가 그렇게 어, 우울증에 빠지니까 온 식구가 한번 관심 끌고 웃겨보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정말로 그러더라고요. 이걸 말하는 거예요. 자기가 해봤거든요. 양도 우울증에 걸리는데 그 영혼을 소생시킨다. 그게 목자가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도 걱정, 근심, 염려, 또 막연한 두려움, 또 공황도 있을 수도 있고요, 우울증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믿음이 좋다 이런 게 안 오는 게 아니죠. 그래도 괜찮다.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심령을 어루만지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눈물이 나잖아요. 참 좋은 겁니다. 치유가 되는 거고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세 가지가 정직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감정에 대해서 정직해야 되고, 두 번째, 미워하는 마음에 대해서 정직해야 되고, 세 번째, 내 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런 다친 심령을 분명히 소생시켜 주신다. 생각해 보세요. 사람도 자기 애완동물을 살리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택하신 저와 여러분이 마음 아파하고 괴로워하는 것을 보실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렇죠. 생각해 보면 사람이 동물도 살리려고 이렇게 애를 쓰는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주고 사시기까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눈물을 흘리게 내버려 두실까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주님 앞에 찾아나가서 기도하고 아뢰이고 우리가 주님 앞에 마음을 쏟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또 고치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믿는 데서 이런 고백이 나온다. 세 번째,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양은 자기가 혼자 길을 못 찾아가요. 그래서 항상 길을 잃고요. 여러분 동영상 돌아다니는 거 보신지 모르겠는데 양이 이렇게 구, 구덩이에 빠져 있잖아요. 그런데 목, 그 목자가 그걸 간신히 꺼내놓으니까 어때요? 껑충껑충 뛰면서 바로 일 미터 앞에서 또 빠지잖아요. <laughs> 그게 얼마나, 그걸 보면서 야, 진짜 양이 이렇게 어리석구나. 그렇게 고생했으면서 펄쩍펄쩍 두 발자국 가서 또 빠지는 거예요. 거기 어이가 없는 거, 어이가 없어요.
이게 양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알고 우리를 인도하신다. 그래서 양들의 이름을 다 부르죠. 예, 하나씩 하나씩 이름을 부르면서, 그러면 양들에게 필요한 것은 듣는 귀인데 보는 눈이 너무 약하니까 귀는 예민하대요. 그래서 그 음성을 듣고 목자의 음성을 분별해서 따라가면 반드시 꼴을 먹는다는 것입니다. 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길이 항상 이해가 되고 좋으리라는 법은 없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네 아들 산채로 제사로 바쳐라. 이거 이해할 수 있나요? 절대 없죠. 그런데 하나님은 결코 우리에게 나쁜 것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다. 궁극적으로 저와 여러분의 승리와 기쁨과 풍성한 삶을 위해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명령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 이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그렇게 바치기로 순종했을 때 아브라함이 누린 축복은 무엇이죠? 하나님이 이삭 달라고 하는데 이삭 죽이지 않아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잖아요. 아브라함이 굳게 믿은 게 뭐라고 그랬죠? 이 아들을 약속하신 분께서 이 아들을 통해서 후손을 주실 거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내가 심지어는 죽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를 다시 살리실 것이다. 그래서 이삭을 데려갈 때 자기 종에게, 궁금해하는 종에게 우리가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우리가 다시 내려온다고 했어요. 엄청난 믿음이죠. 자기 마음속에는 올라가서 분명히 죽이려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말하잖아요. 내가 우리가 내려올 때 우리가 같이 내려올 거야. 여러분, 죽이시나요? 우리에게 뭐 좀 달라고 하시는데 정말 그거 뺏어가시나요? 그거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전에 우리의 믿음을 때로는 테스트해 보시는 것이죠. 지금 이 학년이 삼 학년 올라가고 삼 학년이 사 학년 올라갈 때 반드시 테스트가 필요하잖아요. 저 아이들도 지난 학기에 치른 그 성적표가 지금 오더라고요. 예, 정부에서 치르는 그 성적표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가 다음 학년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는지 거기 이제 지표가 나와요. 그리고 학기를 마칠 때 또 시험을 보는 거예요. 이 아이가 다음 학급으로 진학할 수 있는지. 여러분, 똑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좋은 것을 주실 때 이 믿음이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가?
이것을 테스트하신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끊임없이 테스트하신 다음에 결국 이삭을 주시고, 이삭을 누릴 수 있는가 또 테스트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에게 열방의 복을 주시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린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정말 좋은 길로 우리를 최종적으로 좋은 길로 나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믿음이 필요해요. 내가 기도하고 있는 한 나는 잘못되지 않는다. 내가 주님과 계속 교통하고 있는 한, 내가 말씀 속에서 순종하고 사는 한 내 삶은 궁극적으로, 물론 일시적으로는 잘못될 수 있어요. 일시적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실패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궁극적으로 내 삶은 결국 일어날 것이고 하나님께서 더 선한 길로 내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이다. 여러분, 이런 믿음에서 오늘 이런 고백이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믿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삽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다 아시죠? 그 전에 이십팔 절은 믿는 자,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자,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이 합력해서, 합력해서 모든 것이 합쳐져서 선을 이룬다는 거예요. 아픔도 슬픔도 성공도 또 이별도 질병도, 예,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버무르셔서 가장 좋은 것을 만드는데, 그 좋은 게 뭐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다. 새벽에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Predestined예요. 이건 운명 지어졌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의 삶은 우리의 의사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가시기로 예정해 놓으셨다. 그거는 예수님의 형상을 만들기 위해서 예정해 놓으셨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당하는 고통 중에 아무것도 하나님의 계획 밖에 있는 것은 없습니다. 내가 잘못해서 물론 겪는 어려움들이 있을지는 몰라도 심지어는 그 어려움조차도 하나님의 통치 속에 있어요. 우리가 일어나는 모든 아픔과 어려움이 하나님이 모르시는 게 없고, 심지어는 다윗도 보세요. 다윗도 그런 잘못된 결정을 하고 블레셋의 종이 되잖아요. 새벽에 공부하는 것처럼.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다시 사용하셔서 다윗에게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다음 주에 나눌 내용입니다만 엄청난 어려움이 오거든요. 타협의 결과. 그런데 하나님 그것까지도 바꾸셔서 다윗에게 오히려 큰 축복으로 바꿔주세요. 아브라함이 순간 두려워서 아내를 팔아먹잖아요. 이거 잘못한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거기에도 간섭하셔서 오히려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갑부로 만들어주세요.
왕이 두려워 떨게 만들고 아브라함에게 재산을 다 주저, 주어서 내보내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걱정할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예. 걱정해서 바뀔 것도 없고. 아멘. 네. Predestined, 운명 지어졌어요. 이거는 아무도 변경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도 여기서 빼낼 수가 없어요. 이번 여름에 죽기로 운명 졌어. 점괘가 그래. 만약 그게 사실이면 이 사람은 뭘 해도 빠져 죽는 거예요. 너, 너는 물에 빠져 죽고 물을 조심해. 그래서 바다를 안 갔다잖아요. 그랬더니 목욕탕에서 물에 예, 미끄러 넘어져서 죽었다. <laughs> Predestiny 이런 거래. 그러니까 운명 지어졌다는 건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운명 지었는데 모든 걸 동원해서 널 좋게 만들 거야. 그 좋게 만드는 거는 예수님의 형상을 만들 거야. 예수의 형상을 내 안에서 만들 거야. 여러분, 그러면 정말 감사한 줄로 믿습니다. 족한 줄로 믿습니다. 생각해 보니까 저희 부모님도 다 어렸을 때 실패하고 저희가 깡촌에 들어가고 참 괴로운 시절이 많았거든요. 생각해 보니까 지금 보니까 다 축복이에요. 다 그때 연약했던 게 지금 다 제 이야기거리가 됐고 제게 참 어, 축복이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당시는 몰라요. 그런데 십 년이 지나고 또 오 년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고 나면 아, 하나님의 축복이었구나 깨닫게 된 것이죠. 자, 또 주일처럼 말씀이 길어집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나님은요, 원수 갚는 일을 우리가 하지 않아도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잔치상을 차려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그런 하나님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원수 갚으려고 애쓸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파리를 벌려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자, 또 넘어갈게요. 자, 기름을 부어주시잖아요. 기름, 기름을 부어주시는데 그 기름은 우리 현주은 형제가 찾아준 거지만, 예, 중동에서 양떼에게 기름을 바를 때 그 해충이 코에 와서 그 알을 낳고 그 해충이 거기서 자란대요. 그래서 얼굴에, 머리에 다 기름을 발라주면 그 지금 뭐 우리 모기 repellent 같은 거 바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해충이 와서 건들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머리에 기름을 바르는 이유가 양이 하는 게 자꾸 이제 서로 받는데요. 화가 나면 달려가서 받는데 그때 이제 찢어진다고 하네요. 서로 배가 찢어지고 그럴 때 기름을 발라놓으면 쉑 할 때 <laughs> 미끄러진다는 거죠. 배가죽이 찢어지는 게 아니고 서로 미끄러진다는 거. 그래서 서로 서로 아픔을 방지해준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 원리인지 몰라요? 우리 교회 안에서 성령의 기름이 떨어지면요, 작은 말 하나에도 상처받고 작은 거 하나도 큰일이 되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에게 기름을 바르신다. 성령의 기름을 발라주시잖아요. 성령으로 우리를 지켜주시잖아요. 그러면 우리를 악한 것들로부터 지켜 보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성령 충만하면 뭐가 충만해지죠? 지혜가 충만해지고 서로서로 그럴 일들을 정말 잘 넘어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정녕 반드시예요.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어쩜 이렇게 믿음이 좋을까? 네. 반드시 나를 따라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예. 지금 다윗에게 필요한 게 뭐라고요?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그게 나에게 부어짐으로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지금 다윗에게 필요한 건 무엇입니까? 풀밭입니까? 아니면 어, 그의 지팡이와 막대기입니까? 예? 무엇입니까? 마지막 결론은 그분이 그분이 나에게 전부라는 거예요. 그분이 주시는 뭐 치유, 평강, 보호, 물질, 공급 이게 아니라 양에게 필요한 것은 딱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목자. 목자만 있으면 이 모든 것은 그에게 따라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목자를 구하지 않고 목자가 주는 것만을 기도하다 돌아갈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보시면서 나는 언제 구할래? 나는 언제 구할래? 나는 너에게 필요하니? 라고 들으시다가 아, 이것도 주세요, 저것도 주세요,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한데 끝내 끝내 기도하고 돌아갈 때 목자가 필요하다고는 하지 않아요. 여러분, 얼마나 안타까운 기도예요. 다윗의 기도가 하나님께 얼마나 기쁨을 드릴까? 하나님, 제가 오늘 다 고백했는데요, 하나님 제게 이것도 주시는 분이에요, 저것도 주시는 분이에요, 제 영혼이 망가져 있으면 고쳐주시는 분이죠, 힐링을 주시죠, 공급해 주시죠. 근데 제가 제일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주님이세요. 주님이 주시는 그 어떤 것은 그냥 주님과 함께 오는 거고요, 제게 필요한 것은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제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아세요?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주님과 동행하는 것뿐이에요. 여러분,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제든지 물 마시지만 곧 목말라지잖아요. 언제든지 먹을 거 먹지만 곧 배고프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들, 하나님을 목자로 삼은 자들에게는 평생에 부족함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한번 다윗처럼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번 더 다시 읽어드릴게요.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여러분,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 되시기를 예수님의